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번 명절에 구입한 황태로 매콤하고 감칠맛이 좋은 황태 양념구이를 만들어 봅니다. 먼저 황태는 머리와 꼬리를 잘라줍니다. 황태머리는 냉동실에 넣어 두었다가 육수용으로 사용하면 깊고 진한 육수를 만들 수 있답니다. 황태는 물에 담궈서 불리지 말고 흐르는 물에서 충분히 적신 다음 살포시 물기를 짜줍니다. 황태가 촉촉해지면 가위로 지느러미를 잘라내고 잔가시도 꼼꼼하게 제거합니다. 등 쪽에는 깊지 않게 사선 칼집을 넣어주고 배 쪽은 칼끝으로 콕콕 찍어주면 구울 때 오그라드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참기름 한 스푼 반과 진간장 한 작은 스푼을 섞어서 유장을 만듭니다. 앞뒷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. 십 분 정도만 재워둡니다. 쪽 파 세 개는 고명용으로 총총 썰어줍니다. 양념장을 만듭니다. 진간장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고춧가루 삼분의 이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맛 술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, 설탕 삼분의 이 스푼, 참기름 한 작은 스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.
유장을 발라 십 분 재운 황태에 건찹쌀가루를 솔솔 두껍지 않게 뿌려줍니다. 앞 뒷면에 골고루 뿌려주세요. 팬에 식용유 넉넉히 부어 약불로 달궈주고 황태를 엎어서 올려줍니다. 오그라들지 않게 꾹꾹 눌러가며 초벌구이를 합니다. 초벌구이를 해야 양념장 발라 구울 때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. 앞뒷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다 구워지면 최대한 약불로 줄이고 양념장을 골고루 발라주세요. 양념을 바르면 쉽게 타므로 잠시 불을 끄고 바르셔도 됩니다. 양념을 바른 쪽은 일 분 정도 약불로 구워주세요. 타지 않게 재빨리 양념을 발라줍니다. 저는 황태를 한 마리 육십 그램 이상 큰 사이즈를 사용했어요. 작은 사이즈는 양념장을 조금 남겨주세요. 양념장 발라 뒷면 각 일 분씩 구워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입니다. 썰어둔 쪽파와 통깨를 고명으로 뿌려 마무리합니다. 밥 반찬으로 만들었지만 맛도 비주얼도 좋아서 손님 초대 음식으로도 좋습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요리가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